1990년 북한 함경남도 신포시에 박명식이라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간경화를 심하게 앓고 있었는데 큰 병원들을 여러 번 방문해서 치료를 받았지만 그의 병은 좋아지지 않고 점점 악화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던 한 직장 동료가 박명식에게 용한 점쟁이가 있으니 한번 찾아가 보라고 권유하였습니다. 북한에서는 점쟁이나 종교와 관련된 것들은 당국에서 철저하게 통제를 하기 때문에 함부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동료가 자신을 믿고 그런 추천을 해주었기 때문에 박명식에게는 참으로 고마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박명식은 바로 그 점쟁이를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현재 간경화를 이겨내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간곡하게 물어보았습니다. 점쟁이는 박명식에게 사람의 간을 먹어야 살 수 있으며 가능하면 젊은 사람의 간일수록 더 좋다고 점괘를 내놓았습니다. 평소에는 소심한 성격으로 남의 눈에 잘 띄지 않는 박명식이었지만 죽을 날이 점점 다가오자 독기를 잔뜩 품게 됩니다. 어차피 곧 있으면 죽게 될 것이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점쟁이의 말을 믿어보자 라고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북한에서는 해마다 봄, 가을 시기에 의무적으로 중학생 이상의 학생들을 농촌에 동원시켜 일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박명식은 당시 봄철 농촌에 동원을 나온 중학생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학생들은 보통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나 그 이후까지 거의 하루 종일 피곤하게 일을 하고 그 이후에는 농촌 가정집에서 2명이나 3명씩 나눠서 잠을 잡니다. 어느 날 밤 11시에 박명식은 한 농촌 가정집 숙소에 침입하여 한 학생의 입을 틀어막고 급소를 흉기로 찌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피 흘리는 학생을 안고 나와서 간을 제거하려고 하지만 동네의 개들이 짖는 소리가 커서 들킬 위험이 생기자 그 시체를 마당에 던지고 도망을 갑니다. 첫 피해자의 나이는 불과 15세에 불과하였습니다. 며칠이 지나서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난 지점에서 약 4km 떨어진 곳에서 한 농장원에 의해서 두 번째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시신의 복부가 아주 심하게 훼손이 되어 있어서 시체를 발견한 농장원은 기절할 정도로 놀랐습니다. 박명식이 드디어 젊은 간을 얻는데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 박명식은 10명의 피해자에게 간을 얻기 위해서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와 같은 참으로 잔혹한 연쇄살인범으로 인해서 당시 함경북도의 북한 주민들은 굉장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북한의 수사당국도 이 끔찍한 연쇄살인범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였지만 어떠한 단서도 발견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대담하게도 젊은 간을 얻기 위해서 무차별적인 끔찍한 살인을 이어나가던 박명식이 13번째 살인을 시도하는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날의 박명식은 피해 학생이 겨우 도망을 쳐서 그 소리를 듣고 몰려나온 주민들에 의해서 체포되게 됩니다. 그리하여 시체를 잔혹하게 살해하고 피해자의 간을 먹는 끔찍한 연쇄살인을 저질렀던 박명식은 1991년에 총살형으로 생애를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명식에게 그러한 점괘를 내준 점쟁이도 살인 교사 혐의로 인해 15년간 복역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북한에도 이러한 끔찍한 연쇄살인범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